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예레미야애가 3장 55절에서 66절 중 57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예레미야애가 3장 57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환난 가운데 누구를 붙들고 부르짖어야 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누구를 붙들어야 합니까? 바로 주께 아뢰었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하여 주시는 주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평안과 승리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삶 가운데 누구를 붙들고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혹 나의 지혜를, 나의 힘을, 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혹 다른 이들의 지혜를, 다른 이들의 힘을, 다른 이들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라는 걸요. 또한 로마서 8장 32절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자기 아들조차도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바로 우리 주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어느 상황, 어느 순간일지라도 로마서 8장 37절의 말씀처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도 어느 순간에도 오직 예수님만을 꽉 붙들고 있다면 우리를 결코 놓치신 적도 놓치시도 않으시는 곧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붙들고 있는 분이 누구신지, 혹 예수님을 붙들고 산다라고 착각하고 다른 것들을 붙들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오직 예수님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 시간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가 붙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신데 저희들은 왜 이리도 예수님을 놓쳐버리고 다른 것들을 붙들까요?
이러한 연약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저희들을 단 한 번도 놓아보신 적도 놓치신 적도 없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도 어느 순간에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 간구하고 나아갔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주심으로 넉넉히 잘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세계 곳곳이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세계 열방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정과 건강과 사역을 붙들어 주셔서 그 모든 사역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온전히 잘 전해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한 선교적 교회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를 단 한 번도 놓치신 적도 놓아보신 적도 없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